해커스, 경찰, 고시, 학원, 공무원. 어떤 시험 준비하시나요?
저 유튜브 시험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야.
여기 고기 퀄리티가 좋아.
현금으로 하면 오천오백 원.
음.
이게 라면이라고? 아이, 미치겠다.
음. 아, 잘 모르시는구나. 한식뷔페 국물이 있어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뭐야? <laughs> 유튜브 낙방이네요.
아, 미안합니다.
아, 여기는 노량진입니다. 노량진에 또 한식 뷔페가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아주 평이 자자한 곳이 있더라고요.
네.
유튜버분들도 많이 가시고 블로그에도 많은 곳. 레알짱! 네.
저희의 생활이 노량진 생활과 크게 다름없기 때문에 오늘은 진짜 식사라는 느낌으로 시생의 마음을 마지막으로 한번 리마인드 한다는 느낌으로 한번 가시죠.
사실 여기보다 좀 더 싸야 돼요. 아? 저희가 또 한식 뷔페 원래 좋아해요.
오늘 바로 레알짱입니다. 제가 또 레알 마드리드 팬이었거든요.
저 레알 배고프니까 빨리 짱 먹으러 갔으면 좋겠어요. 여기 메뉴가 맨날 바뀌잖아요.
네.
인스타그램에서 볼 수 있어요.
이게 요즘 한식 뷔페 트렌드예요.
쫄깃쫄깃 돼지갈비 철판구이 대박.
모든 감자튀김 남김없이 남기지 않고 먹을 만큼만 푸세요. 이게 메인이에.
스프, 스프,
아, 라면은 여기서 끓여 먹는 거네.
떡도 있고요.
음.
여기 근데 규모가 크다.
일 층도 있고 이 층도 있고
되게 체계적으로 되어 있는 거 처음 봤습니다.
올라오는 곳과 내려오는 곳이 달라요.
길이 두 곳이야.
아니 그래서 우리가 아까 올라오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계속 내려오시나.
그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이 새끼들 고시 정원 새끼 초짜들이네.
되게 처음 왔네 이러고.
자, 일단 식사하시죠.
여기가 일단 오늘 메인은 이 갈비구이인 것 같고 김치, 밑반찬들 있고 양배추랑 쌈 채소가 있어요.
여기 고기 퀄리티가 좋아. 그냥 양념 제육이 아니에요. 숯불에 구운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현금으로 하면 오천오백 원. 아, 그리고 식권 열 장 하면 더 쌀 거 아니야?
아, 그치. 배고픈데 일단 좀 먹겠습니다.
네. 여기가 그리고 <laughs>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사일런트합니다, 여기.
음!
맛있어? 음!
음.
음! 음!
짭짤하니 맛있네.
연탄 불고기까지는 아닌데 물기 없는 팬에서 팬에 바로 붙여가지고 굽는 그 방법 아시죠?
어...
불맛까지는 안 나는데 성냥 향 정도는 나는 그런 느낌. 되게 어려워요. 아시죠?
달달하니 짭짤하니 약간 단짠의 정석이네.
한식 뷔페 고를 때 기준이 있어요?
저는 한식 뷔페 기준이 맛보다는 일단 가격. 아무리 한식 뷔페 맛있어도 또 너무 비싸면 좀 그래.
마지노선 얼마?
팔천 원.
그게 몇 년 전이야.
지금 따지면. 나 회사 다닐 때 작년에는 칠천 원. 칠천 원이 마지노선이었어.
가끔 그런 곳이 있어. 난 압구정에 있었잖아, 회사가. 그때 생각 못한 게 이제 점심 메뉴. 직원들은 죽어요.
그럼에도 거기도 한식 뷔페는 있잖아.
있어. 한 두 곳이 있었어. 칠천 원에서 한 팔천오백 원 사이. 칠천 원은 좀 많이 없어지는 상황이었고, 우리 그 비빌 다닐 때 역삼쪽에 육천오백 원짜리 기가 막힌 데가 있었거든.
그죠, 그죠. 보쌈 나오는 날 뛰어간 거기 육천 원.
그 집의 장점은 메인 메뉴가 두 가지야.
아, 그랬어?
뭐 치킨이 나온다? 제육이 같이 나와.
음.
그러니까 제육 정도는 거기는 기본으로 깔고 가는 거지.
생각해보면 진짜 좋았어.
음, 한 달에 한 번인가? 이벤트성으로. 그때 보쌈을 진짜 보쌈을 해주시더라니까?
근데 진짜 우리 그냥 출근하자부터 야 오늘은 만두도 있습니다.
메뉴부터 확인해라. 음, 음.
한식 뷔페의 장점은 맨날 맨날 메뉴가 바뀐다는 거잖아. 근데 여기는 나쁘지 않고, 아, 좀 입맛 안 맞는 거다. 그럼 그냥 라면 먹으면 되고 디저트도 있고.
저 압구정 다닐 때는 그 집이 약간 배짱장사인지 모르겠어. 메뉴가 늘 고정이야.
아, 그래?
간장제육, 고등어 조림.
메뉴가 안 바뀌어? 와, 그럼 좀.
그래서 내가 아, 요일마다는 똑같은가 싶어서 일주일에 한 세 번을 가봤어. 안 바뀌어. 그거 진짜 욕을 엄청 했지.
아, 그럼 너무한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배신이다. 했는데 그 동네에선 그렇게 해야 되겠더라. 그러면 또 거기가 제일 싸고 제일 배불러. 조사님 <laughs> 고시하다 오셨어요. 조금 벌이가 괜찮을 때는 한식 뷔페 채소 반찬 많은 데로 갔어.
음.
야채, 야채가 비쌌거든. 이십 대 때는 제육이랑 보쌈이랑 고기로 밥만 줘줘도 충분해. 서른 넘어가면은 그렇게만 먹으면 안 되겠다는 느낌이 온다?
그리고 이제 그 노량진 고시 공부하시는 분들 많아서 집에서 떠나 있잖아. 그럼 이게 집밥이란 말이야. 밑반찬이 제대로 돼 있어야 돼.
아니, 우리나라 출산율 낮다고 하잖아요. 한식 뷔페 사장님들이 그 출산율 다 걷어가시는 거예요. <laughs> 다 자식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오천오백 원,
난 궁금해. 이게 남나? 오천오백 원에?
오천오백 원이면 상추만 줘도 할 말 없다 우리.
그건 아니지.
이마트에 장 보러 갔어. 요즘 야채가 엄청 오는 거 알죠? 쪽파 한 단 사는데 오천 원 달라는 거야.
에? 쪽파 우리 아빠 밭에 그냥 굴러다니는데? 굴러다니는 쪽파.
굴러다닐 일 없잖아요. 박혀있겠지.
진짜 비싸다.
한 사천구백 원인가 이랬어. 야, 쪽파 한 단에 이거
저 죄송한데 떡볶이 좀 먹어봐도 돼요?
안 돼요.
아, 감사합니다. 여기 또 근본이네. 떡볶이 주시는 거 보니까 근본이야.
안 된다니까요.
에? 강한 부정은 또 긍정이니까.
약한 부형이었는데요. <laughs> 졸라 약했는데.
그럼 약한 긍정.
근데 여기 자리를 보면은 많은 테이블이 한 방향이야.
음...
아, 저쪽으로 보는 게 국룰. 그러니까 너만 지금 역방향이야.
아, 멀미 나겠는데? 이거 역방하면 멀미 나는데, 이거? 그러니까 저희가 좀 소근소근 얘기하는 게 여기가 공부하신 분들이 많아서 혼밥하신 분들 많네.
다 이어폰 끼고 계셔서 어차피 제 말 안 들리긴 하겠지만, 야, 근데 오늘 많이 먹는다.
밥은 조금 탔어.
아, 많이 드세요.
아, 제가 요즘 식단 제대로 안 한다고 워낙 털리고 있어가지고
아, 식단 죄송한 식단 안 하는데.
고기 많이 먹고 있잖아, 단백질.
한 끼만 많이 먹잖아요. 야, 근데 아니, 고기 진짜 맛있다.
근데 또 먹어도 되는 거야? 좀 미안한 거 아니야? 한 번으로 끝난 건가?
아니야, 아니야.
또 그릇 또 쓰면 좀.
아, 잘 모르시는구나. 한식 뷔페 국룰이 있어요. 그릇은 처음 그릇 그대로.
아, 그래요?
아, 그거 안 지킨다고 뭐라 하시는 건 아닌데, 그 정도 이제 매너는 터치해야죠.
아, 김치 있는데?
어?
아니요, 아니요.
근데 여기가 노량진에서 제일 유명한 곳인가?
여기랑 하나 더 있더라고. 이게 여기가 삼 호점이야.
어, 음.
또 근데 웃긴 게 이 호점은 없다? 이 호점은 없어졌나 봐. 본점이 남아있고 여기에 삼 호점.
레알로다가 신기합니다.
레알짱. 어, 오늘 많이 못 드시네? 아, 지금 약간 추진력을 얻기 위함인가? 튀어나가서 빵 가져오려고?
라면 먹어야 돼서.
라면 먹을 거야?
놀란 게 뭔지 알아요? 한식뷔페 라면 보통 어떻게 주는지 알아?
몰라.
컵라면이에요.
아, 맞다 맞다.
끓이는 방식이더만. 옆에 떡볶이도 있더만.
근데 아무도 안 드시는데? 아, 저기 라면 끓여서 라면 저기 그릇에 담아온다.
근데 그게 그게 내가 봤을 때 영업 전략이야. 더 고급스럽지만 더 귀찮아. 사람들이 안 먹어. 컵라면? 아, 저것도 먹고 갈까? 쉬워. 누구나 다 먹는단 말이에요.
아, 진입장벽을 높이 해서. 오, 장사의 신에 나와야 될 것 같은 분석인데?
명분은 있죠. 맛있는 라면을
어, 경범진.
아니야. 야, 왜 안 먹어?
응? 아, 라면이랑 같이 먹으려고.
아, 똑똑하네.
그럼 남기면 안 되잖아.
그러면 제가 라면을 끓여올 테니까 당신은 디저트류 한번 세팅해보세요.
그럼 여기다? 좀 눈치 보이는데? 닦는 거야? 안 들어?
아, 나는 두 번 써본 적 한 번도 없거든.
난 사실 고기 좀 더 먹고 싶은데.
돼지 새끼.
어? 그냥 뭐 하나씩 맛만 보자. 와, 쩐다. 방부제 없는 빵. 전문 제빵사가 직접 만 여기서 만드시나 봐. 너무 뜨거워서. 야, 이게 뭐야?
이거 무슨 머리 쳐.
이게, 이게 라면이라고?
아이, 미치겠다. 아니, 이, 이, 이게 지금 라면이에요?
나 원래 이렇게 먹는데?
아니, 물이 하나도 없어.
음, 맛있어.
저는 요거를 더 가져왔습니다. 고기랑 베이글이 있어, 베이글.
사실은 그러고요. 이거 라면을 내가 원래 분량만큼만 했어. 불이 졸라 세.
빨리 먹어야 되니까, 사람들.
내가 이거 손잡이를 잡았거든? 너무 뜨거운 거야. 아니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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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으니까 직원분이 이제 옮겨주신다고 하더라고.
아,
그래도 바쁘신데 그건 좀 죄송해서 행주 주시면 제가 들고 옮기겠다고 했지.
일단 고기도 좀 가져왔으니까 같이 드시.
배추 왜 이렇게 먹어요? 토끼세요? 라면 개맛있.
아, 이거 너무 짜겠는데?
아니야, 하나도 안 짜.
아니, 이거 짜파구리를 만들어 왔어.
음, 하나도 안 짜지.
뽀글인데? 아, 여기 씻어 먹으니까 맛있네. <laughs> 고기 좀만 더 먹겠습니다. 또 죄송한데 이 가격에 먹는 게
그래도 저희 접시 한 번밖에 안 썼습니다. 음, 나는 디저트 코너를 이렇게까지 한 칸을 뺏어놓은 건 처음이야. 구색을 갖춰놨어. 이 빵을 전문 제과업장이 직접 만든대.
구라치지 마.
그러니까.
진짜로?
아니, 그걸 내가 왜 그렇죠?
아, 뭐 빵 만드시는 분들은 다 전문이겠지 뭐.
그렇게 하지.
근처 빵, 빵집에서 만약에 때운다. <laughs> 전문 제과장이잖아. 아, 그러면 약간 대기업 공장 빵이 아니라 근처 빵집 같은 데서 유통을 받아오는 거야. 진짜 빵 공장에서.
어제는 적혀있더라.
음료수도 있었나? 우리가 못 봤나?
근데 보통 음료는 돈을 받아요.
아, 그래?
보통은 이제 그런 거 있죠. 수정과, 어, 매실차, 식혜 이런 거 딱 나가면서 한 잔.
매실차.
또는 커피 믹스.
진짜 뽀글인데?
맛있죠, 근데? 맛있다, 맛없다로 표현해보세요.
그렇게 따지면 맛있죠. 이분법적으로 나누면 맛있어요. 왜냐면 라면은 부셔 먹어도 맛있으니까.
싱거운 것보다 라면은 짜야 맛있어.
그건 맞아요. 근데 나는 싱거운 라면 파예요. 나는 라면 먹을 때 면도 좋은데 난 밥 말아 먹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밥을 못 말아 먹어요.
왜요? 이거 밥 볶아 먹으면 되는데. 라면에 밥 안 볶아 먹어요?
말아 먹지. <laughs> 쌈 하나만 먹어봐. 쌈이 진짜 맛있는데.
음, 맛있어.
아우, 짜긴 짜다. <laughs> 이거 안 드실 거죠? 짜서 못 먹죠? <laughs> 핵존맛템. 야, 야, 베이글에 꿀 뿌렸어요.
다 이렇게 먹더라고. 꿀인지 하여튼 요거를 뿌려 먹더라고.
메이플 시럽인가? 여기만의 문화가 있죠.
근데 또 이게 그냥 베, 그거 아니고 치즈 들어있는 것 같은데? 그냥 뭐 들어있지?
그냥 베이글 같은데?
플레인이야? 그래서 꿀 뿌렸구나?
딸기잼 같은 꿀이에요.
디저트는 이 종이 있었어. 그래서 하나씩 가져왔어. 그래도 직장인한테 점심 식사 얼마나 소중해.
개소주.
그리고 나는 이전 직장이 코엑스 근처였으니까 코엑스나 맛있는 거 드시러 가시는 분들도 많았어. 근데 난 그냥 귀찮은 거야. 그래서 한식뷔페 그 근처에 있는데 맨날 거기 갔거든? 그리고 내가 한 좀 늦게 간단 말이야. 그럼 메뉴가 거의 없어요. 계란 후라이를 해주죠.
음, 그러면 또 이제 그때는 메인 반찬 없으면 본인들 먹던 걸 좀 주셔.
어, 맞아. 거의 같이 먹어.
아, 이거 좀 먹어.
<laughs> 그, 그 사장님들은 막, 막 볶아서 막 맛있는 거 드시거든.
점심에 제육 나왔다? 그러면 사장님들은 오삼불고기 가지.
어, 뭐, 제육에 뭐 더. <laughs> 그, 그게 꿀이야, 꿀.
음, 이거 맛있다.
음, 약간 뻑뻑할 때 수박 화채. 야, 근데 한식뷔페에서 수박 화채가 나네. 음.
음, 좀 달달하다.
그런 거 믿으세요? 계절에 맞는 음식, 철에 맞는 음식 먹어야 된다.
음, 아니?
그 파예요?
전 원래 사계절 라면 판대요.
아, 나는 약간 계절 음식 먹어야 된다는 주의거든요.
음,
그게 또 재미고. 그렇게 일 년 살다 보면 좀 있으면 또 방어 먹잖아요? 그럼 또 일 년이 간 거야.
아, 그,
그래서 수박 같은 거 먹어줘야 돼요.
음, 전 수박 말고 나물은 참나물, 뭐 미나리.
음, 그런 거 챙겨 먹다 보면 맛있다니까?
언제 다 먹냐? 다 먹었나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바뀌어? 저 사실 이게 이게 같이
별로 먹을 생각 없었구나. 음, 아, 국물 맛있다. 야, 깔끔하게 다 먹었다.
올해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 먹었던 그 어떤 점심 한상보다 가성비 좋았어요.
아우, 저 난 요즘 오천오백 원? 진짜 없다고 봅니다. 빅맥도 육천 원 넘어가는 시대야. 아,
전 이거 오천오백 원이라고 했을 때 트릭이 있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천오백 원이면 그 트릭 한번 속아준다.
근데 진짜 가성비는 최고인 것 같아.
저는 노량진 뷔페 한번 와봤는데 그 다음에는 어, 저희가 좀 아끼는 한식 뷔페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집 앞으로 가자. 서울식당.
우리 집으로 오세요. 또 용인의 한식뷔페 제가 찾아드릴게요.
아, 여기 넘어가야지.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댓글 설정 부탁드려요. 아, 또 댓글 설정이라고 해버렸네요.
야, 어쩔 수 없어.